이아이에이가 이천이십오 년 두 번째 천연가스 전망 보고서를 보고했습니다. 일단 천연가스 가격은 이월 십육일 현재까지 US$3.7로 지속적인 상승세입니다. 이월 시작 초 US$ 삼 점 영을 최저점부터 한 달 내내 계속 상승만을 기록하고 있었는데요. 이아이에이는 그 이후로는 미국의 날씨가 한 달 내내 그냥 꽁꽁 추웠다고 합니다. 이아이에이는 남은 겨울 기간 이월 하반부와 삼월부터 난방 수요가 슬슬 감소하는 시기라고 생각한다고 하네요. 문제는 이월의 기온이 상당히 혼잡하며 어느 주는 평균치보다 높은 날씨를, 어느 주는 평균치보다 낮은 날씨 한파주의보가 발령될 정도로 날씨가 혼잡하여 실제로 천연가스 수요를 예측하기가 힘들다고 이아이에이 보고서에 나와 있을 정도로 이아이에이가 사실 정부기관인지라 웬만하면 보수적으로 잘 모른다고는 안 하는데 일단 질러놓고 시침이 뚝 떼는 경우가 다반사인데 요번에는 정말 어렵긴 한가 보네요. 어찌됐든 이아이에이는 이월과 삼월의 가스 수요를 백구 비씨에프, 구십삼 비씨에프로 각각 예측하고 있으며 이 수치는 평균 오 년치 수치보다 약 삼 퍼센트 정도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아이에이는 가스 재고 관련해서는 실제로 엄청나게 추웠던 겨울 날씨로 인해 천연가스 재고를 약 천 비씨에프 소모하였으며 이 수치는 평균치보다 약 삼십구 퍼센트 많은 양을 소모했다고 하네요. 실제로 일월 세 번째 주에는 삼백이십일 비씨에프의 재고를 소진하며 역대 네 번째로 높은 주간 소진량을 기록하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높은 소진량과 상대적으로 이분한 생산량으로 인해 이천이십사 년에 비해서는 재고량이 많이 감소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천연가스 전망으로 넘어가 보면 이아이에이는 일 분기의 평균 가격을 약 US$ 삼 점 칠로 높게 잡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평균치를 US$ 삼 점 팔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미국 엘엔지 관세에 관해서는 엘엔지 수요량에 대해서는 크게 영향이 없을 거라고 생각한다고 하네요. 엘엔지 수요가 글로벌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에서 중국의 수요를 대체할 충분한 자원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아이에이와 별개로 저는 실제로 이제 겨울이 정말 끝날 때가 온 것 같다고 생각하며 예전부터 이월 중순 정도를 기다려왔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마 요번 주에 제가 알기로는 미국의 한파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 요번 한파주의보를 조금씩 지켜보면서 아마 숏 포지션을 잡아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현재 US$ 삼 점 칠의 포지션을 하나 잡아놓고 US$ 사 점 영 이상으로 올라가게 된다면 추가 매수를, US$ 삼 점 오 이하로 떨어지면 또 한 번 옵션을 구매할 생각으로 최대 세 개의 숏 포지션을 잡아볼 생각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며 제가 광펠레라는 걸 아시는 분이라면 따라하는 걸 절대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제 구독자 이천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오늘도 시간이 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